네, 교점, 교선 이렇게 할 때 이 교자가요, 만날 교차예요. 왜 그 자동차 길 할 때 교차로 이런 말 들어봤고, 교우관계, 사귀다, 만나다 이렇게 만나는 게 이제 교자인데요. 교점은 만나서 생기는 점을 교점이라고 얘기하고요. 만나서 생기는 선을 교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교점은 언제 생기냐면요. 우리가 알고 있어요. 선과 선이 만나면 점이 하나가 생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점은 원래 직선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위에, 그쵸, 공통으로 걸쳐져 있는 점이죠. 그걸 우리가 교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과 선이 만날 때만 생기나요? 아닙니다. 이런 평면이 있고요. 그 평면을 직선 하나가 뚫고 지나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점이 생깁니다. 이 평면을 제가 이렇게 바늘로 뚫고 지나가면 이게 구멍이 하나 생기겠죠. 그게 바로 점인 거죠. 그래서 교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과 선이, 직선과 직선이 만날 때 생길 수 있고요. 선과 면이 만날 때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죠. 우리가 보통 입체 도형을 생각했을 때 잘 보면 요 선과 요 선이 만나서 그리고 요 선이 만나서 여기에서 점이 하나 생기죠. 이런 걸 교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다, 다시 입체 도형을 그린 다음에 우리가 요 평면과 요 선이 만나서 여기서 교점이 생길 수도 있죠. 요 점에서 요 모서리 뾰족한 점 있잖아요. 거기서 교점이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평면과 선이 만날 때도 교점이 생기고요. 직선과 직선이 만날 때도 교점이 생깁니다. 상식적인 얘기니까 그냥 무조건 외우지 말고 아, 당연한 얘기네 라고 정리해 놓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교선은 언제 생기냐면요. 면과 면이 만나면 교선이 생깁니다. 면과 면이 만나면 선이 탄생합니다. 다시 직육면체 그려볼게요. 우리가 보통 모서리라고 불렀던 것들 있잖아요. 모서리. 요 모서리는요. 요 면과 요 면이 만나는 게 모서리죠. 면과 면이 만나면 선이 생기죠. 모서리를 공유하고 있죠. 그걸 우리가 교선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교선이 이게 직선일 수도 있고요. 곡선일 수도 있습니다. 어떨 때 이런 건 직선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런 원뿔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면이 이렇게 만약에 칼이 이렇게 자르고 지나갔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초콜릿 케이크, 초콜릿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자르고 지나가면 여기가 이렇게, 그렇죠, 휘어서 나오겠죠. 이런 거 이제 곡선이라고 나오죠. 교선이 곡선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휘어서 나오겠네요.
자, 보면 교점은 선과 선, 면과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이고요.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이죠. 교선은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곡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교선과 교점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이제 만난다라는 것은 뭐냐면요. 음, 직선과 직선이 만난다. 이렇게 이런 게 만나는 거예요. 만약에 둘이 평행한 직선은 우리가 만나지, 만나지 않거든요. 이런 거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평면과 직선이 만날 때도 뭐 이렇게 만나면 만나는 거겠죠. 네, 이렇게 해서 만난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곡선은 별로 다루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제 곧은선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이미 배웠던 겁니다. 초등학교 때. 곧은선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직선, 반직선, 선분. 일단 직선이 가장 기본이니까 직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어차피 선이라는 것은 어떤 점들이 무수히 많이, 이렇게 점들이 무수히 많이 모여서 마, 만들어진 거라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직선의 정의는 뭐냐면은 서로 다른 두 점입니다. 달라야 됩니다. 제가 정의를 정확히 외우라고 했어요. 같은 두 점이면 안 돼요. 다른 두 점. 그러니까 하나가 여기 있고 하나가 여기 있어서 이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 양쪽으로 한없이 곧게 뻗는 선, 이렇게 휘어지면 안 돼요. 곧게 뻗는 선, 이 곧게 뻗는 선, 한없이는 어디까지냐면요. 우주를 뚫고 지나갑니다. 지구를 뚫고 지나갑니다. 한없이 곧게 뻗은 선의 개념입니다. 그러면요. 직선은 이 위에는 사실 무수히 많은 점이 있는 거잖아요. 무수히 많은 점이 있죠. 그러면 제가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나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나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나 다 네, 똑같은 직선입니다. 왜냐면요. 한없이라는 말 때문에 똑같습니다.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봤어요. 점을 지나는 직선 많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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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죠? 계속 그을 수 있죠. 그런데 고정을 시켜줍니다. 여길 지나면서 동시에 여길 지나야 돼 라고 얘기하면 직선이 그렇죠. 결정이 되죠. 아, 저요 라고 결정이 되는 거죠. 요 직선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한 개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그림을 그릴 때 자로 이렇게 그을 때 점 두 개를 찍어서 연결합니다. 그래야지 직선이 하나 결정될 테니까. 음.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점은, 이게 수학적인 우아한 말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로 다른 두 점은 하나의 직선을 결정합니다. 직선이 원래는 결정이 안 돼요. 한, 한 점을 지난 직선은 결정이 안 돼요. 어느 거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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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라고 얘기하는데 어, 이 점을 지나는 애야. 그러면 얘가 결정이 되는 거죠. 어, 너! 이렇게 딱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직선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제 알고 있던 걸 정리했고요. 표기법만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아까 소문자로 직선에 이름을 이렇게 붙였잖아요. 기억나시죠? 요거 말고 제가 이제 또 다른 표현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직선이라는 것은 어차피 점과 점을 잇는 선, 선분이, 선이기 때문에, 곧은 선이기 때문에 그 점을 활용할 겁니다. 그럼 보세요. 여기 직선을 보면 여기다 설명을 하겠습니다. 직선이, 아, 그냥 여기다 할게요. 사진을 또 찍어서 올려야 되니까. 음, 아까 이렇게 직선, 한 직선이 네 개가 나란히 있는데요. A, B, C, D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직선 A, B는 A하고 B를 양끝으로 하는 이렇게 이어지는 직선이죠. 그거랑 B, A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은 직선입니다. 어차피 이 직선입니다. 심지어 B, C도 같은 직선입니다. 왜냐하면 이 점을 양끝으로 무한히 한없이 이어가기 때문에. A, D도 같은 직선입니다. 한없이 이어가기 때문에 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은 어떤 점을 뽑든 한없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직선을 표현할 때 점을 몇 개를 골라야 돼요? 서로 다른 두 점을 고르셔야 됩니다. 두 점만 주어지면 거기를 잇는 한없이 이어지는 선이기 때문에, 곧은 선이기 때문에 직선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 B도 마찬가지, B, C도 마찬가지, C, D도 마찬가지, 다 같은 직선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표기법을 쓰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왜 있었잖아요. 직선, 기역, 니은 이렇게 썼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직선 A, B 이렇게 쓸 거고, 그것도 귀찮아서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그 위에다가 이런 표시를 합니다. 양쪽으로 쭉 뻗어간다는 표시를 직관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반직선 보겠습니다. 반직선은요, 직선의 일부분입니다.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A, B, C, D가 있는데 시작점을 딱 쓰세요. 시작. 예, 시작은 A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방향으로 갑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A에서 시작해서 B의 방향으로 한없이 뻗어나가는 직선의 일부분, 그게 뭐냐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 A에서 출발해서 B 쪽으로 가는 직, 반직선, 반직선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끝 한없이 가지 않습니다. 한쪽은 막혀 있습니다. 한쪽으로만 갑니다. 시작점을 왼쪽에 쓰시고요. 방향이 되는, 즉 목표가 되는 점을 오른쪽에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시작점이 A라면 방향이 B나 C나 D나 다 똑같거든요. 같은 직, 반직선입니다. 근데 이거는 다릅니다. B에서 시작하면 다릅니다. 다른 직, 반직선이잖아요. 지금 B에서 시작해서 이 방향으로 가는 것. 이 방향은 한없이 갑니다. 한쪽 방향은 한없이 가기 때문에 방향만 잘 잡아주면 다 같은 직선의 반직선의 표기법입니다. 그래서 시작점과 방향이 모두 같을 때 반직선이고요. 시작점이 같은데 방향이 달라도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에 E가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직선, 반직선 A, E는 안 되는 거죠. 이 방향을 가니까. 그래서 시작점과 방향이 모두 같을 때, 방향이니까 B, C, D는 A에서 봤을 땐 같은 방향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나가게 돼 있죠. 그럴 때 같은 반직선입니다. 표기법 공부하셨고요.
이제 선분 보겠습니다. 선분은 직선 중에서 두 점을 잇는 곧은 선이죠. 그러니까 직선 A, B가 있으면 A를 포함해서 B도 포함해서 A부터 B까지 곧은 선 딱 잘라낸 거죠. 그랬을 때 이렇게 쓰고요. 당연히 선분 에이비랑 선분 비에이는 같은 직선, 같은 선분이겠죠. 이건 뭐 비씨랑은 당연히 다릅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선분이 비씨잖아요. 다른 거죠. 직선은 한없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직선을 의미하지만 선분은 한없이 끊는, 뻗어나가는 게 아니고 잘라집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양 끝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분 에이비 요 표시는요, 선분 에이비를 뜻할 수도 있고 나중에 길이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가 만약에 삼 센티미터였어요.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에이비는 삼 센티미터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표기법으로 선분의 길이를 잴 수 있거든요. 직선이나 반직선은 한없이 나가기 때문에 길이를 측정할 수 없지만 선분은 끝과 끝, 시작과 끝이 있기 때문에 양 끝점이 있기 때문에 길이를 잴 수 있어요. 이게 직선의 종류, 아니 곧은선의 종류였습니다. 모두 다 직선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여기 이제 교재에 실린 걸 좀 보면 직선의 결정 조건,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에이비랑 비씨랑 씨에이랑 모두 다 같은 직선이라는 거. 왜요? 한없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같은 직선에 있는 점들은 같은 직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표, 점으로 표시할 수도 있고요. 소문자 L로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반직선은요. 반직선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시작점과 방향이 같아야 되는 거. 시작점과 뻗어나가는 방향. 그래서 방향이 O, 오에서 시작하면 오에이나 오비나 오른쪽에 있는 거 맞죠? 방향이 같은 거죠. 하지만 오에이랑 에이오는 다릅니다. 그래서 시작점과 뻗어나가는 방향이 모두 같으면 같은 반직선이고요. 비에이비씨는, 비에이비씨는 시작점은 같지만 방향이 다르죠. 에이비랑 비씨는 시작점도 다르, 그러니까 방향은 같아요. 에이비 오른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비씨도. 근데 시작점이 달라서 안 되는 겁니다. 네. 선분이란 무엇인가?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직선에서 그 A와 B를 포함하는 그 잘린 부분, 그치요? 거기를 우리가 선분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거에 이어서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 같은 거는 다음, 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하겠습니다.